830K 헬스 유튜버 박승현, 34세로 별세. 건강상 이유 업계 스캔들로 인한 경제적 손실, 정신적 고통 고백. 대중의 열렬한 사랑을 받던 헬스 유튜버 박승현이 2025년 1월 5일 오후 뜻밖의 건강 악화로 세상을 떠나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곳곳에 충격의 파장이 일고 있다. 한때 830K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며 근육의 아이콘으로 불리던 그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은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성공 이면에 감춰진 치명적 비극을 드러내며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다시 한번 환기시킨다. 박승현의 형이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전한 건강상의 이유라는 간결한 메시지 속에는 단순한 신체적 문제만이 아니라 수많은 내면의 상처와 극심한 정신적 고통, 그리고 업계의 어두운 스캔들이 복합적으로 얽혀있음을 암시하는 듯하다. 그의 별세 소식은 팬들뿐 아니라 헬스 업계 종사자들까지도 숨막히는 충격과 슬픔에 빠지게 만들었다. 박승현은 2019년 헬스 업계에 은폐된 스테로이드 남용과 불법 약물 사용 실태를 적나라하게 폭로하며 등장했다. 당시 그는 자신의 채널을 통해 내가 겪은 약물 오남용의 현실을 고백하며 수많은 동료 및 후배들에게 경종을 울렸다. 이와 함께 불법 약물 사용 및 판매 혐의와 관련해 자수에 나서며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던 그의 고백은 한때 업계 전체를 뒤흔들었고 동시에 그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자리한 고통의 시작을 예고했다. 그러나 이른바 건강의 전도사로 떠오른 그의 삶은 단순한 영웅 서사가 아니었다. 박승현은 성공의 정점에 서 있는 듯 보였으나 그 뒤로는 끊임없이 반복된 유튜브 활동 중단과 재개, 그리고 극심한 정신적 고통의 기록이 이어졌다. 지난해 10월 10개월 만에 활동을 재개한 영상에서 그는 정신과에서 주는 약을 잘 먹고 있다. 점점 유쾌함은 사라지고 폐인이 되는 내 모습에 구독자도 좀 많이 빠졌다. 전 재산도 50만 원이라는 솔직한 고백을 남기며 그의 내면에서 일어난 치명적인 변화를 고스란히 드러냈다. 눈부신 성공과 인플루언서로서의 화려한 이미지는 잠시 잊혀진 채 그의 삶에는 경제적 파탄과 정신적 불안, 그리고 스캔들로 인한 사회적 비난이 점점 깊은 그림자처럼 다가왔다. 한때 운동과 건강정보의 혁신가로 칭송받던 그였지만 업계 내부의 부조리와 스테로이드 남용, 불법 약물 문제가 누적되면서 결국 그의 몸과 마음은 극한의 부담에 시달리게 되었다. 마치 눈부신 불꽃놀이 뒤에 남은 잿더미처럼 박승현의 일생은 겉으로는 찬란했으나 내면은 불안과 고통으로 얼룩진 복잡한 양면성을 보여주었다.
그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들 사이에서는 충격과 슬픔, 그리고 분노의 목소리가 쏟아졌다. 오랜 시간 동안 즐거움을 주셔서 고마웠다. 좋은 운동 정보와 큰 웃음을 주셔서 감사했다. 명복을 빈다 등의 애도 메시지와 함께 말도 안 된다. 이게 진짜 맞냐라는 경악 섞인 반응이 이어졌다. 수많은 구독자와 헬스 팬들은 그가 남긴 영상과 게시물 하나하나를 다시 들여다보며 그 안에 숨겨졌던 극적인 고백과 슬픔의 흔적에 마음 아파했다. 더욱이 박승현의 비극은 단순히 한 개인의 몰락을 넘어 헬스 업계 전반의 어두운 이면을 여실히 드러내는 계기가 되고 있다. 업계 내부에서는 오랜 기간 동안 스테로이드 남용과 불법 약물 유통, 그리고 이에 따른 정신적, 경제적 피해가 만연해 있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전문가들은 박승현의 사건은 헬스 산업이 감추고 있던 치명적인 문제들을 폭로하는 거울이라며 업계 전반의 근본적인 구조 개혁과 지원 체계 마련이 시급하다고 경고하고 있다. 한편 그의 가족은 이번 비보와 관련해 부모님의 상심이 커 빈소 조문은 받지 않겠다며 조용히 애도의 시간을 보내겠다고 전했다. 이 같은 결정은 이미 깊은 슬픔과 충격에 빠진 가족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보호하기 위한 것이었으나 동시에 대중과 팬들로부터 추가적인 공감과 위로를 받지 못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다. 박승현이 남긴 영상과 글, 그리고 그가 털어놓은 고백들은 단순히 개인적 고뇌의 기록을 넘어 현대 사회에서 성공 이면에 감춰진 취약성과 불안, 그리고 경제적, 정신적 위기의 상징으로 남게 되었다. 그의 영상 속 밝은 미소와 당당한 말투는 뒤에 숨겨진 극적인 고통과 분투의 역사를 감추기 위한 일종의 가면이었을지도 모른다. 한편 그가 공개했던 전 재산이 50만 원이라는 충격적인 고백은 화려한 외면 뒤에 감춰진 경제적 몰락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증명하는 듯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헬스 유튜버의 갑작스런 사망 소식을 넘어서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성공 신화 뒤에 감춰진 어두운 이면과 취약한 인간 심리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킨다. 박승현의 생애는 겉으로 보기에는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성공의 전형이었지만 그 이면에서는 극심한 정신적 고통과 경제적 위기로 인해 결국 무너져 내리는 비극적 서사가 펼쳐졌다. 그의 삶과 죽음은 마치 한 편의 충격적인 영화처럼 우리가 결코 외면할 수 없는 사회적 문제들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다.
현재 박승현의 사망 원인에 대해 건강상 이유라는 간단한 설명 외에는 구체적인 내부 사정이 공개되지 않아 업계와 팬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수많은 의문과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일부 네티즌들은 이 모든 것이 단순한 건강 문제라기보다는 오랜 기간 누적된 약물 문제와 정신적 압박의 결과일 것이라는 의견을 내놓으며 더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박승현의 비극적인 최후는 우리 모두에게 겉모습만으로 판단할 수 없는 인간 내면의 깊은 고통과 성공 뒤에 감춰진 치명적인 위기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준다. 그의 삶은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아련한 회한과 경각심을 남기며 앞으로 헬스 업계뿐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친 구조적 문제 해결의 필요성을 역설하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처럼 충격적인 사건은 한때 수많은 이들에게 건강과 희망을 선사했던 인물이 결국 내면의 그림자와 싸우다가 쓰러진 비극적 현실을 보여주며 우리 모두가 진정한 의미의 건강과 행복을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하게 만드는 계기로 남을 전망이다. 해외 언론은 박승현 유튜버의 충격적인 사망 소식을 접한 후 전 세계적으로 깊은 충격과 함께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미국의 대표적인 뉴스 매체는 헬스 산업의 어두운 이면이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드러났다며 박승현이 겪은 약물 남용과 정신적 고통, 그리고 경제적 몰락의 이야기를 집중 조명했다. 이 신문은 그의 죽음은 단순한 건강 문제를 넘어 성공 이면에 숨겨진 치명적인 위기가 현대 사회의 경종을 울린다고 평가하며 업계 전반의 구조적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유럽의 주요 방송사들은 박승현의 별세 소식을 보도하며 온라인 인플루언서의 화려한 성공 뒤에 감춰진 내면의 상처와 압박은 우리 모두에게 큰 경고가 된다라는 의견을 피력했다. 특히 한 독일 방송은 건강정보와 운동지도를 통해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던 인물이었지만 동시에 정신적 불안과 경제적 어려움에 시달린 비극적 현실을 보여준다고 보도하며 이번 사건이 단순한 개인 비극을 넘어 사회 전반에 퍼진 문제임을 강조했다. 아시아의 국제 뉴스 채널 역시 박승현 사건에 깊은 관심을 보였다. 한 일본 미디어는 급격한 성공과 동시에 따라온 어두운 그림자가 이번 사건을 통해 분명히 드러났다며 헬스 산업에서 자주 간과되는 약물 남용 문제와 그로 인한 심리적 압박을 보도했다. 이 채널은 글로벌 헬스 커뮤니티 역시 이번 사건을 계기로 올바른 정보 전달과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제고해야 할 때라고 지적하며 국제사회가 한 목소리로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다.
또한 해외 헬스 전문가들과 심리학자들은 박승현의 사례를 통해 성공 이면에 존재하는 취약한 인간 심리와 사회적 압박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한 미국의 헬스 전문가는 박승현의 고백은 단순한 개인적 비극을 넘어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정신적 위기와 경제적 압박의 상징거라고 말하며 관련 지원 체계 마련의 시급성을 강조했다. 동시에 여러 국제 심리학자들은 사회 전반의 경쟁과 압박이 개인의 심리적 붕괴로 이어질 수 있음을 이번 사건이 극명하게 보여준다며 예방과 지원에 대한 국제적 논의가 필요하다고 역설했다. 이처럼 해외 언론과 전문가들은 박승현의 비극적인 최후를 단순한 개인 사건으로 치부하지 않고 현대사회와 헬스 산업 전반에 만연한 문제들의 경고 신호로 받아들였다. 국제사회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인플루언서 문화와 헬스 산업 내의 어두운 면들을 재조명하며 건강한 사회를 위한 근본적인 변화와 지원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